여러분, 빌 게이츠라는 분이 부유하지 않는 시절 뉴욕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신문 가판대에서 신문을 사고 싶어 신문을 집었는데 현금이 없었습니다. 그는 신문을 상인에게 돌려주며 지금 제게 현금이 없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 상인은 그냥 가져가세요라고 말을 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감사하며 신문을 가져갔습니다. 우연하게도 3개월 후에 같은 공항에서 신문을 살 잔돈이 없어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안해하며 신문을 도로 놓자 상인은 또 신문을 공짜로 주었습니다. 그는 미안해해서 가져갈 수 없다고 했더니 그 상인은 신문은 뉴스를 읽을 필요가 있는 에게 소중한 것이니까 그냥 가져가라고 신문을 건네주었습니다. 그 후 19년이 지났고요. 빌 게이츠는 유명한 갑부가 됐습니다. 갑자기 신문을 팔던 상인이 생각나 수소문 끝에 간신히 그 신문 장사를 찾았습니다. 그에게 물었습니다. 저를 아십니까? 네, 알아요. 당신은 빌 게이츠가 아닌가요? 다시 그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에게 신문을 공짜로 주셨던 사실을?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내게 신문을 두 번이나 공짜로 주었습니다. 그때 주신 고마움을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신문 장사가 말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함으로써 제가 드린 도움에 충분한 보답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자 그는 저는 가난한 신문장수였을 때 당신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선생은 세상에서 세계에서 제일 가는 갑부가 되고 나서 저를 도우려고 합니다. 당신의 도움과 제 도움의 가치가 다른 것입니다. 은혜, 자비로 베푸는 도움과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을 돕는 도움은 그 가치가 다른 것입니다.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을 도와야 빛이 나는 것입니다. 저는 선생님의 도움을 사양하겠습니다. 신문장수는 비록 가난했지만 필요한 사람에게 신문을 주었습니다. 또 필요치 않은 가분한 공돈을 챙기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개념 정리가 분명한 마음의 부자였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 신문장수를 진짜 부자라고 존경했습니다. 이때부터 빌 게이츠는 돈을 자비가 아닌 꼭 필요한 사람을 돕는 데 쓰려고 애를 썼다고 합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면요 생명수가 되지만 목마르지 않는 자에게 물을 주면 물고문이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페르시아의 한 통치자가 있었습니다. 신하들이 보기에 그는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늘 겸손했습니다. 때로 위기와 어려움을 겪을 때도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지혜롭게 그 문제를 잘 풀어갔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그 통치자 왕에게 특별한 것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왕궁에서 아무도 모르는 작은 방에 들어가 한동안 머물다가 나오곤 하는 모습을 가끔 보았습니다. 어느 날 신하들이 너무 궁금해서 왕에게 물었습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가시는 그 방은 어떤 곳입니까? 그러자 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그 방에 들어갔습니다. 그 방은 아주 좁았고 목동들이 입은 헤어지고 남는 옷 몇 벌과 지팡이와 막대기 그리고 그릇 몇 개만 있었습니다. 이 방은 어떤 방입니까? 물었습니다. 신하들이 묻자 왕이 대답을 합니다. 내가 옛날에 나라가 시끄러울 때 피난 가서 목동으로 살았네. 참 비참하고 힘들었던 시절의 기억을 가지고 있지. 내가 왕이 된 이후로 그때의 기억을 가지고 백성을 겸손히 잘 섬기는 다짐을 했어. 그래서 왕으로 살면서 화려한 삶의 유혹이 다가오거나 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나는 이 방에 온다네. 이 방에서 내가 과거에 누구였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를 묵상하면서 내 마음의 균형과 안정을 다시 찾는다네. 여러분, 시편 23편은요, 신앙인에게 위로와 평안함을 주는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시편 23편입니다. 이 시는 다윗이 인생 후반부에 지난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지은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짧은 6절이지만 많은 신앙적 내용이 함축되어 담겨져 있습니다. 단순하고 사실적이어서 쉽지만 깊이 있게 가슴에 와닿는 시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무엇을 기억하며 고백했는가? 그 하나가 다윗은 인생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음을 고백했습니다. 이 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선언을 함으로 시작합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의 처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하나님이 삶의 주인이 되셨고 인생의 기초였음을 고백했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 뜻은 스스로 있는 자입니다. 창조주입니다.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십니다. 연약한 것은 변함없이 성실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이 자기 삶의 시작이자 전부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근대 철학자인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래서 선언하면서 철학의 기초를 쌓았습니다. 그는 생각하는 자기 자신이 있기에 인생을 비롯한 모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하나님으로 인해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살아온 모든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뿐 아니라 시편에는 다윗의 시는 하나님이 바로 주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가 노래한 시편에서 하나님을 주어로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자신의 빛이요 구원이며 피난처이며 왕이며 복이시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힘과 방패시며 요새며 반석이며 산성이 되신다고 선포했습니다. 인간이 삶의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기 삶의 중심이 바로 하나님이 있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과는 다르게 인생의 주인을 자신이라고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며 자신에게 자기 인생이 달려있다고 믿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누가복음 12장 16절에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딱 세 절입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이 짧은 세 절 안에 무려 6번이나 내가 내가 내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인지 할 수 있고 자기 뜻대로 만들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어리석은 사람들이. 물질로 자기 영혼까지도 행복하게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부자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자기 인생이 자기 마음대로 되는 줄 생각하는 사람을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누가 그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까?
시편 49편 14절은 말합니다. 그들은 양같아 스올에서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사망이 그들의 목자가 되고 지옥이 자신들이 거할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불행은 하나님이 자기 삶의 시작임을 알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인생의 의문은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삶의 어두움은요, 인간이 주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 스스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인 것입니다. 다윗처럼 내 인생의 시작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신다고 고백하는 인생은요, 견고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무너지지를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과 언어를 바꿔야 합니다. 내 삶의 주어는 하나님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출발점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삶을 살 때 형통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며 삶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꾸고 자기 인생의 처음 자리에서 하나님을 두며 살았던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 그 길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이고 자신은 하나님의 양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6절을 1절부터 6절까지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표현을 14번이나 반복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해주셨는지를 체험을 통해 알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양이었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관계는요, 체험을 통해 더 깊어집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구주시라는 것과 예수님이 내 구주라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양쪽 다 사실이지만 내 구주라고 할 때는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실 때 제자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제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예레미야라고 말합니다. 다른 선지자들의 이름을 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 앞에 반응을 보이지 않으시고 오히려 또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이 질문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질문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믿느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당황했습니다.
예수님을 잘 아는 것 같았는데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세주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분은 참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앞에 있는 그 예수님은 나에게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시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을 뿐더러 풍성한 삶은 조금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양치기 목동이었던 다윗은 목자와 양의 관계가 절대적인 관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목자를 떠난 양이 스스로 살 수 없듯이 다윗 자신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자기 양을 압니다. 그래서 목자는 많은 양 중에서 자신의 양임을 나타내기 위해 먼저 자기 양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양과 목자만이 아는 이름입니다. 이름을 지어주면서 자기 소유임을 또 증명합니다. 또한 자기 양에게 표식을 합니다. 목자는 자기 양을 한 마리씩 붙잡아서 귀에다가 예리한 칼끝으로 표식을 남깁니다. 그래서 양은 평생 지워지는 표식을 간직한 채 목자의 소유로 남게 됩니다. 목자는 자기 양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기 양을 알아봅니다. 다윗은 바로 그런 목자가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목자이신 하나님의 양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살았습니다. 그는 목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의 삶에서 있어서 최우선순위였습니다. 그가 범죄했을 때도 그토록 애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께 회개한 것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음을 깨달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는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양인 것입니다. 사자나 호랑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길이 아니라 주의 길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많은 승리를 거둔 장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양임을 잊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알지만 자신이 양인 줄 모른 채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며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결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고요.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자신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간다고 착각을 합니다. 교만은 말과 행동, 선택 그리고 예배드리는 자세에서 묻어나옵니다. 근데 자신은 그 교만을 쉽게 깨닫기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자신은 늘 마지막에 깨닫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갔습니다. 다윗이 지은 많은 시들은요, 그가 괴로울 때, 위험할 때, 고통 중에 있거나 어떤 순간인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다윗의 마음과 모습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을 우리는 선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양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목자이신 주님이 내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인생의 결핍과 부족함을 겪으면서 살았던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성장할 때는 막내로 태어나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한 다윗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죽이고 왕의 사위가 됐지만 사울 왕에 의해 아내도 빼앗기고 10년 이상 유리방황하며 돌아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마땅히 거할 곳이 없어서 다윗은 집도 없고 동굴에서 지냈습니다. 그는 억울하고 원통하고 빚진 자 400명과 함께 생활해야 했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자녀들의 불화로 고통받으며 서로 죽이는 모습을 보아야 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사랑하는 자녀에 의해서 왕국에서 쫓겨나 도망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마침내 그 아들도 잃어버렸습니다. 일평생 평안한 날이 없었습니다. 갈급함 갈증으로 지냈습니다. 근데 다윗은 자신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의 목자가 되셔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핍투성이 인생이었던 다윗이 하나님을 목자로 선포하고 나서 자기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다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는 양과 목자의 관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양에 대해 서로 목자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양의 결핍 그 자체가 바로 동물인 것입니다. 양은 목자 없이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양은 생존을 위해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만 모든 것이 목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를 만나면요, 그 양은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목자의 경험을 가진 분들에게 의하면 양은 의존적인 동물입니다. 스스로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합니다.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발톱이나 날카로운 이빨도 없습니다.
방향을 잘 잡지 못해서 자기 스스로 집을 찾아가지 못하는 것이 양입니다. 어디에 푸른 초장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메마른 땅으로 갑니다. 게다가 양은 고집이 세고 완고합니다. 목자가 양을 치유하거나 씻겨주려고 하면요, 결렬하게 발버둥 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니라고 이사야서 53장 6절에 말합니다. 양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엇을 해주셨는지를 열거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가 되어주셨습니다. 다윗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았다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든지 맹수에 잡혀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 되신 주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셔서 원수의 칼날을 피하겠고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양들은 어디에 푸른 초장인지 어디가 안전한지 잘 봅니다. 집도 찾지 못합니다. 먹을 물이 어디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목자는 때로는 양들을 골짜기로 인도하지만 그 골짜기를 통해 풍성한 초장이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양이 가야 할 곳과 머물 곳으로 인도합니다. 목동으로 수많은 죽음과 두려움을 직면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인도해 주셔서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은 다윗의 공급자이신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곳에서 풍성한 꼴을 먹여주셨습니다. 맹수들이 우울거리며 메마른 땅에서도 음식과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풍족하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양의 풍성함은 자기에 있지 않습니다. 양은 결핍투성이이기 때문입니다. 양에게 목자는 모든 것을 풍족하게 준비해 줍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십니다. 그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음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주님을 내 목자로 인정하고 사는 사람의 삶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감옥에서 이렇게 편지합니다. 내가 궁핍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바울은 감옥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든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설교하며 하나님께서 40년 광야 생활 동안 부족함이 없이 이끌어 주셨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광야에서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모든 것을 소유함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얻고 누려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이 내 목자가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가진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때에 따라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빌립보서 4장 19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내 목자는 공급자입니다. 인도자입니다. 보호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나와서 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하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귀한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붙잡고 저들의 삶 속에도 아버지 어려운 사람도 풍족하게 살게 하시고 저들의 생활에 아버지 메마른 사람도 아버지 더 풍족하게 살게 하시고 늘 힘든 사람도 풍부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심이 되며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채우고 채우고 채워주셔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